찬미 예수님, 오늘은 루카 복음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 루카 복음에서 오늘 할 부분은 어, 나누기가 지금까지 한 거 중에서 제일 쉬웠어요. 왜냐하면 어, 기도에 관한 음, 내용이 그대로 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만 잘라서 어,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하고 이제 십일 장 또 이렇게 뒤에 기도에 관한 부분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카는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들이 길을 가다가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아, 그러자 마르타라는 여자가 자기 이 여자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어, 모여 모셔드렸다. 뭐 여기 나오는 마르타와 이제 마리아는 이제 다른 복음을 통해서 베타니아의 마르타와 마리아라고 볼 수가 있겠죠. 베타니아는 예수님께서 어, 힘들고 어려울 때 이제 라자로의 집에서 쉬셨고, 어, 하느님이시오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거기에서는 라자로가 베타니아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의 반 정도를 소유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부자. 우리가 뭐 서울의 반 정도를 소유하고 있다면 그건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부자죠. 어, 그런 에, 부자의 이제 마리아 마르타가 에, 라자로의 여동생이었는데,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타는 온갖 에, 갖가지 시중드는 일로 분주하였다. 여기에서 이 분주하였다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페리, 어, 뭐죠? 페리에스, 에스파토, 페리에스파토 맞나요? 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이것은 이제 페리 그러면 이제 주의라는 뜻인데, 에스파토 그러면은 막 끌려다니는. 그러니까 분주하였다라고, 어, 분주한 건데 어떤 세상적인 일에 어, 끌려다니면서 어, 예수님, 정작 필요한 예수님의 말씀에는 다가가지 못하는 약간 그런 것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근데 이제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들게 내버려 두는데도 보고만 계십니까? 저를 도우라고 동생에게 일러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당한 이야기죠. 그런데 주님께서 마르타에게 말씀하셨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니까 예수님은 당신에게 어떤 외적인 봉사를 하는 것보다는 어, 당신의 말씀을 통해서 성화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어, 저는 봉사자들한테 항상 그래요. 성당의 봉사자들한테 어, 이분들이 반장을 맡고 어떤 봉사직을 맡으면, 아, 봉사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그런 거 먼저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 저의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봉사직을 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자기 성화 그리고 친교를 이루는 게 첫 번째 중요한 것으로, 그 친교 안에서 예, 이제 말씀도 읽고, 어, 저희는 이제 칠기도를 좀 전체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그리고 또 하사시를 또 같이 좀 읽었으면 좋겠다. 그런 식으로 그게 먼저다. 그리고 이제 반이나 뭐 이런 활동은 두 번째다. 그거를 절대 순서를 잊지 마라 라고 하는데, 그런 어떤 기본적인 생각의 틀은 이 복음과 같다고 할 수 있죠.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좋은 몫이라고 하는 거, 어, 그것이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그분의 말씀을 듣는 거, 그게 이제 기도인 거죠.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아, 이제 이 복음은 루카만의 독특한 복음이에요. 다른 데에 복음이 이렇게 나오면 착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도 마찬가지네요. 이런 뭐 가장 큰 계명은 뭐 마태오 복음에도 나오고 마르코 복음에도 이렇게 나오죠. 어, 그렇게 이렇게 쓰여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쓰여 있지 않은 것들은 루카만의 독특한 복음인 거죠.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다른 복음에 없는 내용들을 수집해서 분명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긴 맞겠죠. 하면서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부터는 좀 다른 내용인 것 같아서 그 뒤에 이제 주님의 기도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기도에 대해서 좀 어, 설명을 하려고 하는구나. 근데 기도는 어, 끈질기게 내가 아, 여기저기에서 나를 끌어잡아당기는 것들을 끊고 예수님의 발치에서 말씀을 듣는 것으로 루카는 생각하고 있다. 그리고 다른 어떤 복음보다도 루카는 지금 기도에 대해서 굉장히 어, 거의 다른 복음에 없는 이 내용을 넣기 때문에 좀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가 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기도라고 하면 주님의 기도를 빠뜨릴 수는 없겠죠. 근데 이제 주님의 기도가 마태오복음이랑은 조금 달라요. 뭐 다르다기보다는 빠진 게 좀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그분께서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 이렇게 하여라. 그러니까 기도의 모든 것이 주님의 기도에 들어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음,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여기서 아버지 바로 나오죠. 아버지라고. 음, 아버지. 그러니까 이제 주, 마태오복음에서는 어떻게 나와요? 우리가 지금 주님의 기도로 바치는 거는 마태오복음 거를 바치고 있는 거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제 그런 거랑은 상관없이 그냥, 어, 아버지. 예, 굉장히 예, 직접적이죠. 그리고 마태오복음에서는 에, 뭐랄까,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이렇게 했지만, 에, 루카복음에서 그냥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이렇게 나오죠. 아, 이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가 빠진 거죠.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아, 오게 하소서. 뭐가 빠졌어요? 날마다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뭐가 빠졌어요? 아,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빠져 있죠. 그러니까 이제 뭐 이때 당시만 해도 주님의 기도가 여러 가지 버전으로 이게 다 사실 말로써 전해지는 거기 때문에 예, 뭐 그렇게 완벽하게 예, 그렇게 전달되지는 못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날마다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마태오복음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오늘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날마다. 어, 루카복음에서는 날마다라는 말을 이제 되게 많이 써요. 나를 따르려거든 어, 내 자신을 버리고 나를 따라라. 다른 복음 같은 데 이렇게 하는데 예, 루카복음에서는 나를 따르려거든 어, 날마다 예, 자기, 아니, 자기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아 저는 아 나는 아, 여자랑 이렇게 결혼해서 살고 싶어요. 그거 아 그리고 그거를 에, 딱 끊을 자신이 없어요. 왜냐하면 신학교 들어가서 이제 뭐 이쁜 여자 이렇게 결혼식 하는데 내가 혼배를 해줘야 되는데 질투가 안 생기고 <laughs> 예, 그렇게 축복을 해줄 수 있는, 어, 있을 것 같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나는 신학교에 못 들어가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날마다가 저를 예, 결정을 하게 해준 예, 가장 중요한 단어예요. 어, 근데 날마다 저는 한 번에 딱 끊으려고 생각을 하니까 못 끊겠다라고 했는데 날마다 십자가를 지는 거? 근데 뭐 에, 여자를 사귀고 뭐 하고 하는 시간은 굉장히 짧잖아요. 그 대부분의 시간이 사실 그냥 에, 여자 없이 지내온 시간인데 어, 매일매일 그렇게 참아나가면서 매일매일 그냥 하루하루 지내는 거라면 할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그게 이제 루카 복음인 거죠. 그러니까 루카 복음에서는 어떤 꾸준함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 그러니까 오늘이라고 해도 되겠지만 예, 날마다라고 하면서 뭔가 기도는 굉장히 꾸준해야 된다. 아, 그래서 밑에도 끊임없이 간청하여라 라는 내용이 또 나오고 있죠. 다른 복음에는 없는. 아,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도 없죠. 그쵸? 어, 악에서 구하소서도 없고, 이게 또 마태복음이랑 달라요. 지금은 비슷하게 이렇게 했는데, 에, 에, 저희의 죄를 용서하심과 같이 저희도 어, 다른 이들을 용서합니다. 이런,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직역을 하자면. 근데 이제 마태오복음에는 저희의 조건이에요. 저희가 다른 이들을 용서하니까, 이미 용서하고 왔으니까 저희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밑에 뭐라고 그러냐면, 너희들이 다른 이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느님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그러니까 어, 용서를 받는 게 뭔가 아, 이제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한 그 조건부로 용서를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게 마태오 복음이라면, 루카 복음은 내가 하느님한테 용서를 받았으니까 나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은혜를 받았으니까 나도 용서할 아, 힘이 생겼습니다라는 그런 순서가 조금 다르죠. 어, 그렇게 되고 있고요. 음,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이제 끝나고, 뭐 사실 뭐 유혹에 빠지는 거나 악에서 구하는 거나 뭐 다 똑같죠. 만약에 나를 유혹하는 자도 악이니까, 예, 뭐 그렇게 일단은 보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주님의 기도를 끊임없이 해라 라고 하는, 어, 내용이 나오는 거죠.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벗이 있는데 한밤중에 그 벗을 찾아가 이렇게 말하였다고 하자. 여보게 빵 세 개만 구워주게. 왜 해필 세 개?
예요. 음, 내 벗이 길을 가다가 나에게 들렀는데 내놓을 것이 없네. 그래서 에, 유태인들의 입장에서는 손님을 대접하는 것이 거의 하느님을 대접하는 것처럼 이제 중요하게 여기죠. 에, 아브라함이 손님들을 잘 대접했는데 그 손님들이 알고 봤더니 하느님이셨잖아요. 그 세 명의 천사가 이제 그래서 손님이 하느님일 수도 있다, 복일 수도 있다. 그래서 손님을 굉장히 잘 대접하는 이제 전통이 있는데, 그리고 구약 성경에도 이제 나그네를 잘 대접해라라는 그런 계명들이 많이 나와 있고, 근데 이제 빵 세 개, 빵 몇 개만 구워주게 뭐 이런 게 아니라 딱 빵 세 개. 루카복음에서만 살펴보면 이 삼이라고 하는 숫자는 어, 굉장히 의미가 있죠. 음, 씨를 뿌리는데 그 길에 떨어진 거, 어, 돌밭에 떨어진 거, 가시밭에 떨어진 거에서는 열매를 맺지 못하죠. 근데 어, 그것들이 어떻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라고 어, 할 때, 어, 어쩌면 그것들, 그 세 개를 좋은 밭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기도를 통해서 청하는 무엇이겠구나라는 짐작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무엇은 바로 또 루카복음의 행복선언은 마태오복음과 다르죠. 루카복음은 이제 처음에 뭐예요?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돈 없으면 행복하다. 그 다음에 배고픈 사람은 행복하다. 나 때문에 멸시받고 박해받는 사람은 행복하다. 이제 이 세 개잖아요. 이게 뭐야? 세속 육신 마귀를 어, 이긴 거죠. 가난해지고 세속을 이긴 거고, 그렇죠? 배고파지고 육신을 이긴 거고, 멸시받고 어, 교만을 에, 그 마귀를 이긴 거죠. 세속 육신 마귀를. 그리고 길도 마찬가지인 거죠. 길이 교만이고 에, 가시밭이 이제, 이제 돈에 대한 걱정이고, 그 다음에 돌밭이 이제 금방 육체적인 에, 그런 에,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그렇게 내 자신을 어, 세속 육신 마귀를 없애고 좋은 밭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무언가를 계속 에, 청하는 것이 기도이겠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러면 그 사람이 안에서 나를 괴롭히지 말게 벌써 문을 걷어달고 걷어 닫아 걸고 아이들과 함께 잠자리에 들었네. 그러니 지금 일어나서 건네줄 수가 없네 하고 대답할 것이다. 아, 분명히 대답하고 있으면 일어나도 되는데 핑계를 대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그 사람이 벗이라는 이유 때문에 일어나서 빵을 주지는 않을지라도, 않는다 하더라도 그가 줄곧 줄곧, 여기서 중요한 거죠. 그렇죠? 줄곧 졸라대면 마침내 일어나서 그에게 필요한 만큼 다 줄 것이다.
예, 아까 또 어, 마르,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서 그냥 에, 언니가 일하고 있는데도 계속 줄곧 끈기 있게 에, 앉아 있었죠. 그리고 에, 날마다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그리고 어, 줄곧 졸라대면 마침내 일어나서 그에게 필요한 만큼 빵 세 개를 준다 이거죠. 이제 빵 세 개가 도대체 뭔지를 여기에서 어, 이렇게 말해주고 있죠. 청하여라, 찾아라, 문을 두드려라. 그러면 얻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루카복음만의 굉장히 특별한 어떤 에, 단어가 나오죠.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어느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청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겠느냐? 달걀을 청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하, 악해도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이거는 비슷하게 마태오복음에도 이렇게 나와요. 마태오복음 볼까요? 어, 마태오복음에는 어, 조금 다르지만 그쵸? 어, 이제 뭐 전갈인데 여기서 빵을 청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뭐 그런데 대부분 음, 맞아요. 생선을 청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냐? 너희가 악하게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너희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좋은 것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이렇게 나오지만 어, 이것이 루카에게 왔을 때는 어, 굉장히 신학이 발전을 해서 어, 뭐라고 그랬냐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뭐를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그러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이 뭐를 청하는 거다? 성령을 청하는 거라. 여기서는 마태복음에서 그냥 좋은 거 이렇게 얘기했지만 어, 어쩌면 마태오도 성령을 청하는 게 기도인 걸 알았을 수 있지만 유대인들에게 했기 때문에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도대체 성령이 무엇인지, 왜 기도로 성령을 청하는 건지 이렇게 말해도 이해를 잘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좋은 것이라고 썼을 가능성이 또 있겠죠. 근데 이제 루카복음에서는 성령을 청하는 게 기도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음, 루카복음, 이게 저는 각 이제 복음, 사복음서를 이제 지금 루카복음이 마지막인데 어떤 신학으로 따지자면 마태오복음은 어떤 신학이냐면 마태오복음은 복음은 뭐 신학 무슨 론 무슨 론 뭐, 뭐 그렇게 되는데, 마태오 복음은 당연히 교회론인 거죠. 교회론. 특별히 예수님을 믿어가는데 교회를 통한 죄의 용서, 하늘나라의 열쇠를 준다. 내가 네 위에 교회를 세운다. 아, 그리고 네가 이제 여기서 닫으면 하늘에도 닫혀 있을 것이다. 그래서 구원은 교회를 통해서 어, 얻어진다라고 하는 아, 그런 음, 교회론이 굉장히 강하고, 어, 마르코 복음은 뭔지 몰랐었는데 그때 이제 한번 마르코 복음도 하면서 봤더니, 아, 마르코 복음은 아, 십자가 신학 뭐 이렇게 볼 수가 있, 있을 것 같아요. 마태오 복음은 어떤 기적이나 어떤 성령의 힘이나 이런 거보다도 어, 십자가의 신학, 내가 어머니를 알아보는데 다 어머니가 나한테 무슨 큰 어떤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보다도 어머니가 나에게 고생하신 그런 뭐 굳은 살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아, 창조자는 나에게 피를 흘리시는구나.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모든 게 집중이 돼 있죠. 그래서 십자가를 이해하면 우리가 구원에 이르고 믿음에 이른다 라고 하는 게 이제 마르코 복음의 정수인 거죠. 십자가 신학. 그러면 요한복음은 뭐겠어요? 요한복음은 어 이제 어 기초신학이라고 볼 수 있어요. 기초신학은 뭐에 관련된 거냐면 그냥 믿음, 믿음이 뭔가 아예 관련된 건데, 어 이제 요한복음은 믿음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셔서 자녀로 삼아 주셨는데 왜 내가 어, 하느님과 같다라고 할 수가 없느냐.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도 하느님과 당신을 대등하게 여겼기 때문에 그런 거고, 우리도 당신 자녀로 삼아 주셨다면은 에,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 에, 우리가 하느님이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다. 그리고 그렇게 되어야만 에, 나는 인간이야 라고 할 때 지을 수 있었던 죄에서 이제 벗어날 수가 있겠죠. 나는 어른이야 라고 하는 믿음이 있다면은 어, 더 이상 내가 공갈 젖꼭지를 물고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나는 애긴데 뭐 어때? 이렇게 나이가 들어도 내 자신에 대한 내가 정체성, 그게 믿음이죠. 그렇죠? 나는 누구인가? 그것이 높아지지 않았으면 죄에 계속 머물 수밖에 없다. 근데 루카 복음은 음 이제 음 신학으로 따지자면 뭐라고 할 수 있는 거냐면 이제는 아, 성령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루카복음만의 어떤 어, 성령에 관한 어, 것들을 조금 이렇게 찾아봤어요. 루카복음 일 장에 보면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이 힘이 루카복음에서는 많이 나와요. 뒤나미스. 음. 이거 뭐, 뭐 성모님께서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하시는 이 내용은 루카복음만의 에, 고유한 어떤 그런 거죠. 다른 데서는, 다른 복음에서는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아, 하느님의 자녀가 잉태되는구나. 이거를 루카는 이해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 그 성령의 어떤 그 예, 능력으로 처음부터 이렇게 예, 일 장부터 시작을 해 나가는 거죠. 또 엘리사벳을 방문할 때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었을 때 뭐로 가득 찼다고 그래요? 성령으로 가득 차서. 뭐 이것도 사실 뭐 엘리사벳 방문하는 것도 어, 루카 복음에만 나오는 거고, 또 성령으로 가득 차서, 또 어, 즈카리아도 즈카리아의 노래를 부를 때 입이 풀려가지고 성령으로 가득 차서 이렇게 예언하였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루카는 굉장히 잘 이해하고 있다. 다른 복음에서는 어려워서 못 쓰는 성령님에 관한 내용들을 굉장히 잘 하고 있다. 아, 루카복음도 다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아 기도하고 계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모습을 하셔 그분이 내리셨다. 예, 이거는 뭐 다른 마태오 복음에도 나오긴 하는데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고 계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모습을 하시고 그분이 내리, 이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가 성령이랑 연결시키는 이 내용을 루카가 첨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기도하는 거는 성령을 받는 거다 라는 어떤 신학이 루카에게는 이미 굉장히 명확하게 들어가 있는 거죠. 광야로 돌아오셨어요. 성령에 이끌리시어 광야로 나가서. 음, 어떻게 마, 마르코 복음인가요? 거기에서는 어, 성, 예, 성령님이 예수님을 에, 광야로 내몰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에, 그것을 성령께서 이제 사람을 이끄시는 분이다라는 신학이 들어왔기 때문에 에, 어떤 뭐 성령님께서 마르코 복음 뭔가 좀 성령님 들어오면 나도 모르게 방언을 하고 나도 모르게 이제 그런 쪽으로 이, 그냥 뭐랄까 내몰리는 어떤 그런 약간은 조금은 에, 에, 폭력성이 이, 있다고 할 수는 있겠지만, 에, 또 에, 루카가 이해하고 있는 성령은 그냥 이끄시는 거예요. 광야로 나가서 단식하면서 기도 한번 해보지 않을래? 뭐 이렇게 에, 이끄시는 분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 예수님께서 성령의 힘을 지니고 갈릴레아로 돌아가셨다. 아, 그리고 그 지방이 명성이 그 지방 전체에 퍼졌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역을 이렇게 하시는 것도 다 성령의 힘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고, 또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실 때에 주님의 성령이 내 위에 내리셨다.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해요. 다른 복음에서는 그냥 기름을 부으셔 가난한 이들에게 이렇게 한다면 성령과 이 기름을 이렇게 또 연관을 시키고 있죠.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 이거는 오늘 우리가 본 거죠. 그렇죠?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음, 다른 복음에서는 기도가 뭘 얻는 건지 명확히 얘기하지 않지만 루카 복음은 성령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미 본 거지만 제자들이 와서 어, 이야기를 우리가 어, 당신의 복음을 전할 때 뭐 마귀들도 쫓겨나고 뭐 이랬습니다. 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령 안에서 기뻐하시며 말씀하셨다. 음, 마치 엘리사벳이 인사말 소리를 들었을 때 성령으로 가득 차서 내 안에 태중의 아기도 기뻐 뛰놀았습니다. 라고 하는 것처럼 성령 안에서 기뻐하시며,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가 기쁨, 사랑, 기쁨, 평화 라는 것도 이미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뭐 이방인들이나 여성이나 오늘 마르타 마리아 그것도 여성의 이제 특별히 루카복음에 나오는 거죠. 이제 그런 뭐 모든 만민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그 전제로 시작했지만 루카복음의 핵심은 그것보다는 성령께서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내용이 다른 복음보다 더 명확하다라고 할 수 있죠. 또 예루살렘에 시메온이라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을 의롭고 독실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다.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고 계셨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로 성전에 들어가셔서 예수님을 만나셔서 성모님한테 가슴 아픈 이야기를 이렇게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루카복음 다음에 나오는 뭐죠? 루카복음 다음에 나오는, 아니 다음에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요한복음 다음에 나오는 사도신, 아니, 사도행전이 또 루카가 쓴 거잖아요. 그 사도행전은 뭐부터 시작하죠? 음, 성령 강림부터 시작해요. 그 성령으로 시작해서 이제 성령으로 끝나고 또 성령 강림으로 또 이어지는 어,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뭐 기도하고 있는데 성령께서 내리셔서 어떤 어, 루카 복음만의 특성이라고 한다면 오늘 보니까 아, 이게 성령님의 대해서 엄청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구나, 루카라는 복음 사가가 다른 어떤 다른 사람들보다. 그리고 그 성령은 뭐를 통해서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거냐면 기도를 통해서 들어오시는데, 그 기도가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해야 된다. 마태오복음에서는 이제 현명한 처녀, 미련한 처녀, 거기에서 미련한 처녀들은 꾸준한 기도를 안 했으니까 기름이 안 채워졌죠. 근데 그 기름이 성령님이라고 이렇게 명확히 이야기하지는 않아요. 우리가 추론을 해볼 뿐인 거죠. 근데 루카 복음에서는 이제 명확하게 매일매일 꾸준하게 그렇게 청하면 성령께서 오신다. 매일매일 꾸준하게 청하는 그런 것들이 아버지, 하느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도 성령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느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잖아요. 그렇죠? 아버지의 이름을 찬양하는 거, 어, 그리고 기뻐 엘리사벳 성령으로 가득 차서 막 성모님한테 막 찬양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버지의 나라, 그러니까 그분의 지배, 성령께서 이끄시잖아요. 나라는 지배를 받는 건데 그분의 지배를 받는 것도 성령인 거고, 일용할 양식, 양식도 루카복음 입장에서는 성령인 거고, 예, 저희, 저희가, 우리가 죄를 용서받는 것도 성령의 힘으로 용서받는 거고, 그렇게 용서받았으니까 그 성령이 있으니까 그 힘으로 나도 용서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예, 자연적으로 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르, 마태오 복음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다른 인간들을 용서하니까 나도 용서해 주소서, 이게 핵심이라면, 에, 루카 복음은 성령을 받은 사람만이 용서할 수 있다라고 주님의 기도를 약간 그렇게 변형이 되게 되는 거죠. 에, 그리고 유혹에 빠지지 않게 세속 육신 마귀에서 우리를 거두어 주는 것도 성령께서 하시는 거다. 그래서 주님의 기도를 바치는 것이 곧 뭐를 청하는 거다? 성령을 청하는 거다 라고 굉장히 성령론에 대해서 발전된, 발전되기도 한 건데 완전하죠, 사실. 성령론에 대해서는 완전한 복음이 루카 복음이다 라고 하는 거 우리가 좀 잠깐 생각해 보며, 아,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목적은 성령님을 청하는 거구나. 아, 그렇게 또 한번 다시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